누가 한심한 사람인가 라는 제목으로 말씀 증거합니다. 우리가 보기에 괜히 한심해 보이는 사람이 있어요. 한심해 보이는 사람. 자, 그런 사람을 보면 자연스럽게 우리가 이런 말을 해요. 한심하다, 한심해. 무슨 생각을 하면서 살까? 자, 그런데 여러분, 이 말이 참으로 위험한 말이에요. 그렇게 내가 말하고 있는 한심함, 그 기준이 뭘까요? 얼마만큼 모자라야 한심한 게 될까? 사실은 기준이 없어요. 한심한 것에 대한 기준은 어디에도 없습니다. 단지 내가 보기에 성에 차지 않고 마음에 들지 않으면 한심하게 보인다는 것입니다. 예전에 제가 청년부 사역을 할 때 신학교 안에 있는 일반 학부를 다니는 청년들이 여럿 있었어요. 근데 그 아이들이 학교에 가면 간혹 전화해서 저한테 푸념할 때가 있었습니다. 목사님, 목사님, 제가 학교 앞에 있는 카페에서 알바하는데 신학생들 때문에 죽겠어요. 얘네 대낮부터 술 마시고 있어요. 얘네 담배 펴요. 더 기가 막힌 것은 술 마시면서 성경 논쟁하고 있어요. 얘네 너무 한심해요. 그러려면 뭐하러 신학대학 갔대요? 볼 때마다 내가 시험 들어요. 막 이렇게 푸념을 합니다. 참 창피한 얘기예요. 자, 그런데 어느 신학교에 가나 이런 애들은 꼭 있습니다. 예전에는 더 심했던 것 같아요. 과거 저 역시 신학교에 와서 딴짓하는 그런 아이들이 너무 한심해 보였습니다. 그들은 신학교에는 왔지만 신학에는 전혀 관심이 없었습니다. 당연히 신앙적이지도 않았어요. 쟤들은 왜 여기 왔을까? 아니, 딴 데 가지 왜 여기 와서 저렇게 시간을 허비할까 싶었어요. 전 그래서 그런 아이들과는 전혀 어울리지도 않았고 그런 비슷한 모임은 절대 가지 않았습니다. 아무튼 이제 시간이 흘러서 학교를 졸업한 지 오래됐고 그런 기억조차도 희미해졌어요. 그러다가 어느 인문학 잡지를 보게 됐는데 거기에 낯이 익은 한 사람의 스토리가 실려 있었습니다. 자세히 제가 보니까 아는 사람이에요. 근데 신학교 선배였습니다. 더 자세히 말하면 그 사람은 신학교만 왔을 뿐 저와는 친분이 별로 없었고 전혀 신앙적이지도 않았으며 학교에 왜 오나 싶은 그러한 사람이었습니다. 그저 내 눈에는 한심한 사람 그 자체였어요. 그랬던 그가 지금은 인문학을 논하는 자리에서 인터뷰하고 있고 시나리오 작가로서 나름 명성을 쌓아가고 있었습니다. 이게 갑자기 궁금해지는 거예요.
한심해 보였던 이 선배에게 그간 무슨 일이 있었을까? 그래서 잡지에 실린 그 선배의 스토리를 제가 쭉 읽어봤습니다. 읽어보니까 지금의 자리까지 오르기에 쉽지 않은 삶을 산 게 분명해요. 밥벌이도 되지 않는 견습 작가 생활을 십 년 이상 했대요. 시나리오 공모에 떨어진 것만 해도 수십 번은 좋게 된답니다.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묵묵히 글을 써온 거예요. 그리고 아, 그 인터뷰에는 잠깐 신학교에 다닌 아, 이유도 들을 수가 있었어요. 그 자신이 신학교에 간 것은 자기 신앙 때문에 간 것이 아니라 방황하는 아들을 위한 어머니의 소원이었대요. 그 어머니는 자기 아들이 목사가 되는 것을 원한 게 아니라 신학교에 가서 신학교니까 마음 잡고 정신 차려 사는 것을 원했대요. 그래서 신학교에는 아무 뜻이 없었지만 어머니를 생각해서 학교 다니고 학교만은 졸업했다라고 말했습니다. 물론 이게 다 과거 이야기이고 적당히 각색한 부분도 있겠지만 그 글을 읽으니까 괜히 좀 미안해지는 거예요. 아, 그랬구나. 내가 오해한 부분이 분명히 있었습니다. 내 눈에는 그가 대단히 한심한 사람으로 보였지만 그는 나름대로 치열하게 살면서 인생을 개척해 나간 것이 분명했기 때문입니다. 읽고 나니 조금 부끄러워졌어요. 그리고 스스로 이런 반성을 하게 됐습니다. 지금까지 살면서 이런 식으로 내가 한심하다, 매도한 사람이 얼마나 많았을까? 저 사람 참 한심해 라고 생각하며 매도한 사람이 얼마나 많았을까? 여러분도 그렇지 않습니까? 이처럼 우리가 누군가를 한심하다 생각하는 것은 우리의 오해와 선입견일 가능성이 큰 거예요. 신앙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본문의 이야기로 넘어가서 오늘 뚜렷하게 대비되는 인물들이 나와요. 그것이 바리새인과 세리입니다. 이들은 인생의 궤도도 다르고 삶을 대하는 방식도 전혀 다른 부류의 사람들입니다. 그러다가 우연히 그 둘이 같은 공간에서 기도하게 됐어요. 먼저는 바리새인이 기도합니다. 십일 절 십이 절이에요. 바리새인은 서서 따로 기도하여 이르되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토색, 불의, 간음을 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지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나는 이레에 두 번씩 금식하고 또 소득의 십일조를 드리나이다. 여러분, 이 기도에는 여러 정보가 담겨 있어요. 사실 바리새인은 신앙적으로 탁월한 면이 있습니다. 그는 토색하지 않았어요. 남의 돈을 밝히지 않았고요. 불의하지 않았고 간음하지도 않았습니다. 일주일에 두 번씩 금식하고 소득의 십일조를 드렸어요. 이 정도면 굉장한 열심이고 삶이 잘 정돈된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상한 기도를 해요. 이 세리와 같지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이 기도를 왜 포함시켰을까요? 자기 기도에 세리를 왜 끼워 넣을까요? 이 시대의 세리는 불의한 자, 한심한 자의 표상이었습니다. 불의를 행하고 동족의 고혈을 착취하고 각종 불법을 자행하는 자로 인식됐어요. 곧 지금 바리새인은 자기 의를 드러내기 위해서 내가 그런 사람이 아니고 나는 좋은 사람이다, 이걸 드러나기 위해서 세리와 비교한 것입니다. 자, 대신 지금 세리는 뭐라고 기도하고 있습니까? 십삼 절 말씀이에요. 같이 읽어요. 시작. 세리는 멀리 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이르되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였느니라. 아멘. 세리는 주변을 의식해서인지 멀리 서서 기도합니다. 그리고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해요. 고개 숙이고 다만 가슴을 치며 하나님께 호소하죠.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회개하며 기도하고 있어요. 사실 이 둘은 비교할 만한 처지의 사람들이 아닙니다. 사회적 지위에서 분명한 차이가 나는 그러한 사람이에요. 자, 그래서 본문에서도 바리새인은 세리를 깔보고 있고요. 세리는 위축되어서 멀리 서서 기도할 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오늘 주님은 이 둘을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십사 절 말씀이에요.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에 저 바리새인이 아니고 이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고 그의 집으로 내려갔느니라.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하시니라. 아멘. 주님은 오히려 세리를 주목하십니다. 의롭다 하심을 받을 만한 사람은 바리새인이 아니라 오히려 세리라는 거예요. 바리새인보다 세리가 낫다. 이것은 충격적인 선언과도 같았습니다. 자, 그러면 예수님이 보신 이 바리새인의 문제가 무엇입니까? 구 절 보세요. 또 자기를 의롭다고 믿고 다른 사람을 멸시하는 자들에게 이 비유로 말씀하시되, 여기에 정답이 있죠. 바리새인은 스스로 자기를 의롭다고 믿었습니다. 그러니 기도를 빙자한 자랑을 하는 거예요.
기도를 하되 기도가 아닌 것입니다. 기도를 빙자한 자랑인 거예요. 또한 다른 사람을 멸시합니다. 자기 기준으로 사람을 평가하고 남을 짓밟아서 오히려 자기 의를 자랑하고 있는 거예요. 한마디로 말하면 교만이 가득했습니다. 그래서 그에게 종교적인 열심은 가득 있었지만 하나님은 없는 상태였어요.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치명적인 겁니까? 종교적인 열심은 있는데 그 안에 하나님이 없는 상태. 여러분, 그 신앙은 거의 없다고 봐도 무방할 거예요. 하지만 세리는 전혀 달랐습니다. 그는 자기가 죄인임을 고백해요. 삶의 회개가 있고 겸손이 있었습니다. 먹고 살기 위해서 지금 하는 그 일과 하나님 뜻이 충돌하니까 심히 괴로운 거죠. 그래서 그런 인간적인 생각과 고뇌를 안고 하나님을 향해서 간절히 기도하는 거예요. 그럴 때 그 기도를 보시고 주님이 기뻐하셨습니다. 그의 과거를 더 이상 묻지 않으시죠? 이것은 세리의 과거를 몰라서가 아니에요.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선 자에 대해서는 용서가 기본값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도 기억해야 돼요. 그 어떤 한심해 보이는 사람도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설 때 하나님은 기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애초부터 그 누구도 포기하신 사람이 없어요. 그런 예가 성경에 참 많잖아요. 성경을 보면 세상에서 한심하다고 멸시할 만한 사람들이 가득합니다. 광야에서 자기 인생을 허비한 모세가 그랬죠. 그는 광야에서 사십 년간 숨어 살았어요. 왕궁에서 살던 왕자가 광야로 도망쳐서 처가살이하는 신세가 됐습니다. 그 모습 자체로는 이게 한심하죠. 수가성의 여인도 있습니다. 그녀에게는 지금껏 여러 명의 남편이 있었잖아요. 남자 고르는 눈도 형편없어서 족족 실패했어요. 그렇게 그 삶의 곡절만큼 가슴에는 상처가 가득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과는 전혀 어울릴 수 없게 됐고 목이 말라도 제때 우물에 찾아가지 못하는 한심하고 못난 인생이 되고 말았습니다. 자, 또한 큰형 엘리압의 눈으로 본 다윗도 그렇죠. 철부지 같은 동생 다윗이 전쟁터에 와서 골리앗과 싸우겠다고 씩씩거리고 다녀요. 이에 큰형인 엘리압이 동생을 보고 다윗을 보고 혼쭐 냅니다. 왜 전쟁터에 와서 주제넘게 여기저기 기웃거리느냐? 심부름 다 했으면 어서 빨리 돌아가라. 소리를 빽 질렀어요. 자, 이렇게 성경의 유명한 인물들도 세상의 기준으로 보면 한심해 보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 사람들, 이 한심해 보이는 사람들이 하나님께 붙들릴 때 그 순간 한심한 인생을 다 벗고 은혜로운 인생, 능력의 사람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한심했던 모세는 하나님을 만나고 민족을 출애굽시키는 지도자가 됐습니다. 낙심했던 수가성 여인은 주님 말씀으로 그 마음이 치유되자 열등감이 다 사라지고 관계가 회복되어서 마을로 내려가 예수 이름을 증거하게 됐어요. 또한 한심해 보였던 다윗은 하나님께 붙들리자 칼과 창과 단창이 아니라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골리앗을 물리치고 훗날 이스라엘을 통치하는 최고의 왕이 됩니다. 곧 믿음이 부어지는 순간 누구나 한심해 보이는 인생을 벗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에 우리는 함부로 누군가를 한심한 인생이라고 단정하지 말아야 할 거예요. 또한 우리 스스로도 한심한 인생이라고 자책하지 말아야 됩니다. 우리는 너나 할 것 없이 하나님 보시기에 소중한 존재이고 소중한 자녀이며 계획하신 놀라운 뜻이 우리 속에 다 있기 때문입니다. 요즘 커가는 아이들 바라보면 안쓰러울 때가 많아요. 경쟁이 너무 치열해요. 요즘은 참 경쟁이에요. 모든 게 경쟁. 그래서 아이가 괜히 위축될 때가 있습니다. 잘 안 돼서 고민이 많고 경쟁에서 실패해서 낙심할 때도 있어요. 하지만 그런 모습조차도 부모의 눈으로 볼 때는 얼마나 귀한지 몰라요. 다른 이유 없이 그냥 자식인 것만으로도 귀하고 아름다워요. 실패하고 낙심했어도 그 모습조차 귀해서 어떻게든 응원하고 길을 살려주려고 합니다. 왜요? 자녀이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주님이 보시는 우리도 그렇습니다. 한심한 인생이 세상에 어디 있어요? 누구도 한심한 인생은 없습니다. 주님이 바라보시는 인생인 거예요. 그렇다면 주님이 한심하지 않고 그 누구도 귀하게 여기시는데 우리가 그들을 한심하게 본다는 게 말이 됩니까? 우리도 누구를 한심하게 바라보지 말아야 돼요. 그건 그냥 단지 내 생각일 뿐인 거예요. 다만 지금 부침을 겪고 있다면 기도해주고 응원해주고 축복해줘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또한 우리 스스로 한심하다고 생각해서 위축되거나 낙심하지도 말아야 돼요. 부족하고 연약하고 가진 게 없다고 자책하지 말아야 됩니다. 왜요? 우리에게는 늘 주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녀인 거예요. 그러니까 위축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일 절에서 주님이 말씀하시죠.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라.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라. 그러면서 불의한 재판관 이야기를 해주시잖아요. 불의한 재판관도 누군가 자꾸 찾아와서 간청하면 번거롭고 귀찮아서라도 그 청을 들어줄 텐데 하물며 주님께서 믿음 가지고 기도하는 그 사람을 외면하실 수 있을까? 주님이 들으시고 아시고 채우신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칠 절, 팔 절 말씀 같이 읽어요. 시작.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시리라. 아멘. 이렇게 우리에게는 주님이 늘 함께 계십니다. 그래서 항상 낙심하지 말고 기도하라는 거예요. 기도하고 낙심치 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자녀로 생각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돌보시고 그 길을 인도하신 까닭입니다. 자, 이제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우리는 신앙을 굳세게 지켜야 돼요. 신앙이 무엇입니까? 나의 눈높이와 시선 대신 주님의 눈높이와 시선으로 살고자 하는 거예요. 그것이 신앙입니다. 그럴 때 우리 눈에 한심한 자가 보일까요? 내 눈에 한심한 자가 보이는 것은 주님의 긍휼 대신 나의 교만이 그 속에서 작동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입장을 바꿔놓고 생각할 때 이 새벽에 단잠을 거절하고 나온 우리를 어떤 사람들은 한심하게 여길 수도 있습니다. 그럴 시간에 잠이나 좀 더 자라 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주님이시라면 지금 우리가 한심해 보일까요? 우리의 모습이 기쁨이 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도 누군가를 한심하게 보지 말고 딱해 보이면 더 기도해주고 격려하고 축복해줘야 할 것입니다. 또한 스스로 한심해 보인다면 오늘 주님이 하신 말씀처럼 기도하며 낙심하지 말아야 돼요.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기도에 귀를 기울여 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한심한 자가 변하여 주의 일을 감당하는 능력의 사람이 될 수 있을 거예요. 그렇게 신앙의 건강함을 유지하고 그 믿음 흔들리지 말고 항상 굳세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제 사월 우리의 삶과 신앙이 주님 보시기에 합당한 복된 삶, 나를 향하신 주의 은혜를 깨닫고 나 아닌 다른 사람을 향한 주의 은혜도 깨달으며 우리가 선 곳에 화목하고 주의 평강이 가득 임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합니다.